군산시민발전 대표이사 후보인 최영환 전 군산시 안전건설국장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이날 청문회는 직무수행 능력 검증이 공개됐고 도덕성 검증은 비공개로 이뤄졌는데요. 인사청문 위원들은 최 후보자에 대한 전문성 부족을 거론했고 후보자는 시민발전의 안정화에 적임자라고 강조했습니다. 모영숙 기자입니다.
군산시 국장 출신인 최영환 시민발전 주식회사 대표 후보자. 5일 열린 군산시의회 인사청문 특위에서는 최 후보자에 대한 자격 논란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최 후보자가 토목직 출신으로 재생에너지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진다는 점을 내세워 전문성 부족을 가장 우려했습니다.
이미 다방면에 전문성이 있는 분을 그중에서 우리가 선발을 해서 군산 시민발전소의 문제점들이 뭔지를 파악하고 그걸 개선해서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저희가 지금 모색하기 위해서 지금 대표자를 뽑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부족한 것이 있어서 역량을 갖추도록 노력하겠다는 것은 좀 적절치 않다.
전문가가 아닌 상태에서 이 시민발전 주식회사의 이익을 내고 아까 동료 서인식 의원님이 질문한 그 부분에도 에너지 기가, 메가 이거에 대해서도 아직까지도 전문 용어를 파악하지 못하고.
공직을 떠난 후 입사한 업체의 수의계약건에 대해서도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지난 2020년 12월 퇴임한 후 곧바로 군산의 한 업체에 입사한 최 후보자. 불과 입사 6개월 전에 만들어진 신생업체인데 최 후보자가 입사 이후 3년 4개월 동안 군산시와 69건, 16억 원의 수의계약을 맺은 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회사를 바로 설립해서 69건을 수의계약한다? 이게 상상이 되는 일입니까? 자, 그러면 후보자는 그 답변서에 이렇게 썼더라고요. 나는 공무원들을 만난 일이 없습니다. 라고 썼어요. 그러면 공무원들이 알아서 충성했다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충성했다는 얘기잖아요.
최 후보자는 이에 대해 자신과 무관한 일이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제가 그 회사에 입사하게 된 것은 어느 회사 대표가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고 아는 분이 이제 소개를 시켜줘서 이제 일단 입사를 하게 됐는데, 뭐 어쨌든 제가 시설직으로서 기술 자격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또 소규모 업체고 그래서 뭐 개별 뭐 어떤 특채나 공채 뭐 그런 거에 관계없이.
의원들은 시민발전이 추진한 육상태양광 사업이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도덕성과 경영 전문 능력이 더욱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최 후보자는 인사청문을 통해 유휴부지를 활용한 신재생 에너지 사업의 다각화와 공익적 가치를 추구하는 경영 철학을 내세웠습니다. 또 조직 정비와 실추된 이미지 회복에 적극 나서고 시민발전의 경영 안정화의 적임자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의사결정을 통해 협력을 이끌어내겠습니다. 주민 참여율을 늘리고 타 부서와도 협력하여 간접적인 사업도 병행하는 등 주민 수용성을 높이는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최 후보자에 대한 군산시의회의 인사청문 결과보고서는 6일 최종 채택될 예정입니다. KCN 모영숙입니다.